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이터널 슈가 남들보다 빠르게 뽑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매번 신규 업데이트 때마다 상위 등급 확률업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그와 함께 이벤트로 화면에 보는 것처럼 불꽃정령 이벤트, 이와 같이 뽑기권 미션을 달성하면 주게 됩니다. 레전드 쿠키 확률업과는 다르게 비스트 쿠키 이벤트는 앞에 미션을 몇 개 이상 달성해야 뒤에 미션이 열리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썸네일에 적힌 것처럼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완품을 무과금도 확실하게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그 방법은 업데이트 날 여러분들이 몇 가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이완 말하게나.
자, 첫 번째, 자, 친구 선물 보내기, 이거 업데이트 날은 절대 보내지 마세요. 미션에 항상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길드 출석하기, 이것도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이것도 미션을 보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자, 세 번째, 여러분들 정말 이것도 손으로 누르고 싶어서 간질간질 할 텐데 절대 이것도 자정이 넘어가서 누르지 마세요. 배 들어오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벤트 뜨는 거 보고 해상무역센터에 선착장에 배 몇 번 들어오기 미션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 보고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거, 소원나무 이렇게 보내는 거는 상관없어요. 하지만 일일 보상, 이거는 여러분들 절대 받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이거 받는 것도 몇 번 받기 미션이 있습니다. 자, 또한 현상수배는 여러분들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아니라 이거는 업데이트 되면 초기화 돼요. 크리스탈 구매, 추가 구매까지 여러분들 부족한 거, 만약에 스킬 파우더다 부족한 거 여러분들 선택해서 파밍하시고, 뭐 부족한 게 없으면 케이크 파편 파밍 하시면 업데이트 이후에 다 초기화 되니까 파밍 꼭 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수호성전 들어오셔서 해야 될 거는 길드 박물관 있죠? 길드 박물관에서 유물 기증, 이거 유물 기부하는 거 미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 기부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고요. 티켓도 막 쓰지 마세요. 오픈되자마자 오늘 자정에 정산 끝나고 할 수 있는데, 티켓은 업데이트 이후에 어느 정도 모아뒀다가 넘치지 않을 정도로, 손실보지 않을 정도로 채워놨다가 업데이트 이후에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되면은 고기젤리 초기화 되니까 꽉 채워져 있는 분들은 소모해서 업데이트 전에 다 써주셔도 되고, 두툼젤리는 초기화 되는 거 없이 모아두시는 분들은 다 계속 모아주시고, 쓰시는 분들은 다 쓰시면 다시 꽉 채워지거든요. 초과해서 모-, 계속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모으고, 기존에 계속 소모해 하셨던 분들은 업데이트 전에 다 쓰면 다시 채워진다. 뭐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아니 러님, 그래봤자 하루 정도 빨리 얻는 거 아닌가요? 뭐 그리 신경 쓰나요?
벗어난 잔당은 속이 곤란할 뿐이랍니다.
분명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죠. 하루가 아니에요. 이거 신경 잘 쓰면 남들보다 이틀에서 많게는 삼 일까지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에 게 미션이 되면 뒤에 게 미션이 열리는 형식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가 제일 중요합니다. 친구 선물 보내기, 길드 출석하기, 뭐 현상수배하기, 그리고 소원나무 일일 보상 획득하기. 자, 이런 거는 하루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횟수가 제한되어 있는 거죠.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부터 먼저 하세요. 그래가지고 다음 미션을 오픈하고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하루에 할 수 있는 제한된 횟수 제외하고 나머지 미션을 클리어했을 때 다음 미션을 열어야 되는데 최대한 걸려있는 일일 미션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 거는 다음 미션이 열렸을 때 공통으로 걸려있는 게 있다. 자, 그런 거 제외하고 나머지 미션을 열고 다음 미션이 열리면 공통으로 해당되는 거를 그때서야 해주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비스트 쿠키 이제 미션이 열리면 앞에 미션, 그 다음 미션, 그 다음 미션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중첩되는 미션을 유심히 체크해보고 이거는 같이 열렸을 때 동시에 그날 해결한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정말 남들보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제가 또 하나, 아니 그렇게 이터널 슈가 뭐 남들보다 그렇게 하루 이틀 빨리 뽑아서 뭐, 뭐가 그렇게 이득을 보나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킹덤은 쿠키 하나가 있고 없고 차이로 아레나에서 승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무과금러분들, 소과금러분들, 과금러분들이야 뽑기로 쉽게 뽑아서 게임 즐기면 상관없지만 무과금러분들 같은 경우에 안 나오는 분들은 정말 늦게 뽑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루라도 일찍 뽑아서 아레나에서 세팅 먼저 해서 쭉 올라갈 수 있다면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아레나 정산되는 날 초반에 쭉 달려서 올라갈 수 있으면 아레나 티어 달성 보상 이런 거 받기에도 정말 유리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팁 드리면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마법의 원리?
아니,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저는 크리스탈과 커터, 스몰 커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좀 부드럽고 강한 힘이야.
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안 나옵니다. 일단 픽업 기간 동안에는 커터, 크리스탈 뽑기, 스몰 커터는 일단 아예 등장 확률이 영입니다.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언제 나오냐? 확률업이 끝나야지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는 수단이 유일하게 이 미션 뽑기권을 얻는 수밖에 없어요. 또는 두 번째가 상점을 통해서 업데이트 기념 상점 가면은 업데이트 날 이렇게 특별 상점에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을 거예요. 크리스탈 어느 정도 여러분들 접속하자마자 여유 있는 분들은 이터널 슈가 뽑기권 여기서 구매 가능할 거니까 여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매번 진행해 오던 거라 대소동 이벤트 이 보상 확인 보면 이터널 슈가 뽑기권 여기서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대소동 첫날부터 오픈하는 날부터 대소동은 꾸준히 쭉 진행해 주셔야 된다는 점, 그래야 이터널 슈가 뽑기 여기서도 꼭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들 이벤트로 이터널 슈가 뽑기권 다 얻어주시고, 뭐 중간 업데이트 통해서도 이터널 슈가 뽑기권이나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업데이트 기념 뭐 이터널 슈가 뽑기권 천 개 뭐 이렇게도 주지 않을까. 자, 추가로 이터널 슈가 업데이트 전에 모든 컨텐츠들이 정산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이라도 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컨텐츠가 아케이드 아레나, 이거는 여러분 조금만 신경 써도 정산 보상 받을 수 있거든요. 비토 자체가 몇백 개예요. 정말 대충 해도 몇백 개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꼭 하셔야 되고, 상점 보상에서도 여러분들 불꽃정령 없는 분들은 영혼석이나 이미 다 했다 그러면 비토나 설탕원석 챙겨주시고, 이벤트 끝나는 거 여러분들 기간 보고 남은 시간 안에 파밍해서 재화 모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점검 재입고 전에 필수로 사놔야 될 거, 두툼젤리, 그 이건 무조건 사세요. 여유 되는 대로 특별 토핑은 무조건 저는 구매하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고기젤리 사도 되냐 질문 있는데 사도 됩니다. 아, 여유 되는 대로 저는 사는 거 추천드리고, 얘는 가성비로 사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직 완품이 없는 분들만 사는 겁니다. 비스트 없는 쿠키 있는 분들 다 있으면 안 사도 돼요. 효율 좋은 게 절대 아니고, 불꽃정령 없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이거 사서 도전해보세요. 왜 이걸 추천하냐면 토벌 쿠키가 없다 그런 분들은 여기서 토벌 쿠키 영혼석 어, 사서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토벌 쿠키가 마일리지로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저거 상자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업데이트 전날 여러분들 미리 다 체크해서 내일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